아니 잠시만, 이게 왜 갑자기 들어와요?
아니, 원래
왜 갑자기 들어오냐고요?
오늘부터 촬영하기로 했잖아요.
문 촬영 오늘 쉬는 날인데 무슨 촬영입니까?
네? 근데 오늘 머리가 되게 단정하네요.
안 감았어요. 아, 일단 촬영 뭐를 잡을 생각인데요.
일단 요거, 예, 받으세요.
아, 누구 돈으로 샀어요?
예, 제 돈으로 샀습니다.
나중에 제가 드릴게요.
네. 한 분이 더 계셨구나.
예, 이 친구가 지금 어제 술을 많이 먹고 부지런해요. 얘가 어제 술 먹었거든요.
예.
근데 신PD님, 저희 조회수가 너무 안 나오는데 그거 어떻게 생각해요?
애국조회 사야지.
이거 <laughs> 아, 진짜로 그거라고.
근데 어저께 뭐 술 드신 거예요?
아, 예, 어제는 간만에 수원에 갔다가 출장 갔다 왔어요.
수원에 갔다가 출장 갔다가 왔다고요?
수원. 아, 더 열받게 하네.
조회수가 왜 안 나와?
아, 진짜 열받네. 저의 뭐 일상생활을 다큐로 만들려고요?
선생님 클러치 안 갖고 왔네.
네.
예?
네.
이건 잘 만들어 보고 일단은 중요한 건
근데 그거는 제가 원래 맨 처음부터 그렇게 하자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한 5번, 6번 말씀드렸다가 요번에 이제 와가지고 하시자고 하길래.
증거 있어요? 증거 있냐고요?
미안합니다. 저는 아직까지 삼성의 노동자로서 일을 하고 있어요.
네. 근데 목 디스크 걸리실 것 같아요. 그러고 있으면. 안 아프세요?
아파요.
<laughs> 여기가 많이 떠 있는데? <laughs> 지금 목 뒤가 여기가 막 많이 떠 있는데.
여기 아프고 지금 자국 남고, 왜냐하면 침대가 없기 때문에.
<laughs> 네. 그래도 뭔가 환경이 저랑 처음 만났을 때에 비해는 좀 많이 개선이 된.
예. 예. 왜냐면 여기 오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얻었나요?
그렇죠. 이것 좀 줘, 요것 좀 줘, 요것 좀 줘 해가지고
근데 본인이 살 수는 있었잖아요.
이 친구는 김윤호 씨인데 이 오랑우탄처럼 생겼어요. 얼굴이 침팬지처럼 생겼고. 제가 사실 오늘 점집을 가려고 했는데 정남이가 이대로 귀엽고 정말 이런 정남이가 이대로 살아야 되나 너무 궁금해가지고 제가 오늘 점집 아야 뭐가
아니 그거 아니야. 구멍이 큰 걸 먹어야지.
이거는 우리 PD님 주려고 한 거라고.
아니야.
PD님 이거 드시고, PD님 드세요.
배려 배려.
이거 제가 차린 건 없지만
이거 제가 사온 건데요. <laughs>
세탁기 맛이 나.
하여튼 오늘은 조용해라. 김윤호 씨입니다. 김윤호 씨고,
아!
우리 저 신 PD는 밥 먹었어요?
아, 저 안 먹어서 같이 드시러 나가자고.
아, 뭐 제가 뭐 신 PD님 대접을 한번 하고 싶어요. 뭐 허락해 주실래요?
예, 뭐, 예, 좋습니다.
예, 뭐 어떤 거 드시고 싶으세요? 말만 하세요.
전 뭐든 상관없는데.
아니, 말을 하세요. 먹고 싶은 거를 제가 해드릴게요.
밥이요.
햇반요. 라면을 제가 끓여드릴게요.
아, 예, 예.
라면을 제가 진짜 잘 만들어서, 아, 집이 너무 커서 바로 이동이 됩니다. 이게 뭐 물의 양을 제가 지금도 뭐 체크를 안 하고 제가 지금 얘기 지금 했잖아요.
네.
끓여드릴게요. 떡라면 좋아하세요? 아, 예, 떡도 있고.
네, 뭐, 다.
떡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떡이. <laughs> 레시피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비밀이고 제가 끓여드릴게요.
쌈장을 생각보다 많이 푸네.
예, 예, 예. 제가 우리 윤호 씨는 제가 라면을 끓여줬어요.
아,
예. 디비 자고 있잖아요. 에버랜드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오랑우탄이 지금 사람인 척하는 그런 느낌을 지금 연출하고 있고, 그리고 마법의 레시피 가루가 제가 있거든요.
예.
요거는 다 담으면 안 됩니다.
아, 네.
내가 넣을 거니까.
네.
집에서 제가 레시피 가루가 있어요. 이 담으면 안 돼요. 레시피 가루 제가 꺼낼게요. 지금 담으면 안 돼요.
네.
담으면 안 됩니다. 레시피 가루.
네.
아니, 담으면 안 돼요. 이거는.
아, 예, 안 남아요, 안 남아요.
예. 아, 조금 더 넣어야 돼. 요거 진짜 이거 극비 상황입니다. 이거는 진짜 진짜로 담으면 안 됩니다.
아, 예. 네. 네.
네. 밥도 제가 직접. 야, 밥솥 어딨노? 밥솥. 아, 밥솥. 아, 밥을 지어 드릴게요. 왜냐면 이 매직이 있으면 됩니다.
아, 매직이요?
<laughs> 매직으로 밥을 해줘야 되고. 이거 피디님 편하게 편하게 앉으세요.
아, 예.
편하게. 각반으로 이렇게 하면 한 개도 뜨겁지 않거든요. 드시고 이렇게. 이게 또 각반이잖아요. 삶이 각반입니다.
예.
예, 맛있게 드세요.
예, 잘 먹겠습니다, 형님.
예, 맛있게 드세요, 피디님.
네, 네.
예, 예. 국물 먹어봐, 솔직하게.
어,
맛있지?
맛있어요.
그래. 맛있다니까.
약간 된장라면 같아요.
그래. 진짜로.
맞네.
그래.
맛있잖아.
맛있어요.
그래.
진짜 잘 먹었습니다, 형님.
아, 잘 먹었습니까? 일단은 가만히 있으시고, 저는 이제 우리 피디님 저거 밥 먹고 계실 때 제가 씻었거든요.
예.
씻으니까 귀엽죠?
네.
저는 근데 요리를 해주면 너무 좋아요. 제 요리를 이 맛있게 이렇게 먹어주는 사람들 보면은 이 칼을
근데 라면은 요리가 아니라 조리 아닌가요?
맛있잖아요. 솔직하게 다 먹었잖아요.
네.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봐, 계속 쳐자빠지고 자잖아 얘는. 얘는 안 되는 거예요. 예? 저는 이제 또 근데 하루 일과를 또 시작을 해야 됩니다. 같이 나가서 제가 어떻게 생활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네, 이 목걸이가 지방식 건데 짭입니다.
짭이에요?
왜냐면
목에 뭐 안 나나요 혹시?
<laughs> 야, 요거는 의사들이 뭐 토스, 아니 토스가 아니고 아 메스 그 재료를 만든 겁니다.
아, surgical 메스.
제가 홍보하는 게 아니고, 예, 서지컬이.
그러니까 그게 surgical이라고 해서요.
아, 사람은 이 나와야 돼.
형님.
햇빛 보세요, 햇빛. 햇빛 보세요, 햇빛.
근데 오늘 나와서 뭐 하시는 거예요, 이제?
예. 일단은 하늘이 오늘 미세먼지도 하나 없어요. 담배꽁초 이런 몰상식한 놈들이 많이 살지만서도 하늘이 너무 맑아요. 아, 일단 날씨가 좋으니까 일단은 걸읍시다. 왜냐하면 이 걷는 게 건강에 굉장히 좋거든요. 일단은 건강에 좋아요. 아, 행복하다. 아, 행복합니다. 하늘이 너무 파랗습니다. 보세요. 파랗잖아. 내 마음처럼 파랗잖아요. 아, 행복하다. 난 행복합니다. 예, 가세요. 나도 집에 들어가야 되니까. <laughs> 예.
아니 그래도 오늘 쉬는 날인데 뭔가를.
예. 예, 지금 걸었잖아요. 햇빛을 보고.
아,
예, 햇빛을 보고 걸어가지고 일단은 저는 또 들어가 볼게요. <laughs> 갈 거예요? <laughs> 아이, 보내줘야지. 예, 가세요.
예.
네, 가, 예, 예, 아, 진짜 가죠?
갈게요. 예. 네. <laughs>